오늘 저는 영성의 극대화를 구하라라는 말씀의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나누면서 기도의 제목을 삼고 은혜 받으려고 합니다. 주님과 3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주님이 행하시는 모든 기사와 표적을 경험하고 마침내 주님의 모든 약속이 이루어지는 이 처참한 십자가의 현장을 목격하고 제자들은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제자들에게 찾아온 것은 낙심과 절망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면 새로운 나라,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God, 새로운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그래서 그분을 따랐는데 그분이 십자가 산상에서 처참하게 죽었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일꾼이 되라고 그들에게 특명을 주셨지만 그들은 무기력에 빠져서 희망을 상실하고 예루살렘을 떠나서 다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더 이상 제자들에게 기대할 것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은 줄만 알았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죽으면 끝나는 줄 알았는데 부활하셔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책임을 묻거나 그들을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딱 우리 주님께서 이 말씀만 하셨는데, 너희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서 도망 다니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에게 아무런 희망이나 가능성이 없었지만 주님은 그들에게 유일한 희망, 성령을 받으면 너희가 권능을 받게 될 것이고 주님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그들에게 던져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너희들이 보고 들은 모든 진리의 말씀이 하나로 통합이 될 것이고 너희에게 새로운 생명이 부어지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새로운 생명을 살아나고 그 복음이 너희들 안에서 실제가 되는 기적을 보게 될 것이라고 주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체험하면 이제 너희가 너희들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사로잡혀서 그 새로운 에너지에 압도돼서 살아갈 것이라고 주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약속하셨고 제자들은 이 명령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마가의 다락방이라는 곳에 모인 120명의 문도들이 성령을 사모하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고 마침내 태어나서 난생 처음 성령이라는 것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핍박에 허물어지고 인생의 희망을 잃었었지만 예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능력이신 그 유일한 능력이 성령인 것을 그들이 붙잡았어요. 성령을 어떻게 정의할지, 성령이 무엇인지 그들이 경험한 적도 없지만 그들은 그 성령에 압도되기 시작했어요. 알 수 없는 힘에 압도되기 시작하면서 가슴이 뜨거워지고 몸이 떨리기 시작하고 그들에게 용기가 생기고 담력이 생겼어요.
자신들의 힘으로 감당하지 못할 세상을 성령의 능력으로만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강력한 확신이 그들의 마음속에 생기기 시작했어요. 오늘 이 밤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런 하나님의 성령의 에너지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을 우리가 어떻게 define 하는지, 성령을 어떻게 explain 하는지 우린 잘 몰라요. 많이 들었지만 성령은 뭐 바람과 같다고 얘기도 하고 뭐 성령은 뭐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하지만 우리 성령 잘 몰라도 괜찮아요. 그런데 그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기만 하면 우리가 달라지기 시작하는데, 우리 힘이 임하고 능력이 임하고 담력이 임하고 알 수 없는 용기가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세상에 휘둘리고 흔들리는 우리의 연약한 삶에 우리가 회의가 들 때가 많이 있어요. 내가 바울교회 다닌다고 말하고 내가 예수 믿는 연조를 자랑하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넘어지고 쓰러질 때마다 견디고 이겨내려고 해도 감당할 수 없는 우리 자신의 무능력함을 보면서 도대체 희망이 보이질 않아요. 내가 집사야? 내가 목사야? 근데 이거밖에 안 돼? 무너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이대로 살 수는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답게 새로운 가치관으로 살면서 우리가 신바람나게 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은 도대체 없단 말입니까? 어떻게 살아야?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다 성령을 받고 새롭게 살고 힘있게 살고 인생을 반전하면서 살아갔는데, 근데 우리는 왜 안 되냐 그 얘기예요. 방법은 없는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오늘 이 밤에 우리의 영성이 하나님 앞에 maximizing, 우리 속에 영성이 있긴 있어요. 여러분 다 성령 받았다고요. 왜냐하면 성령을 받아야 예수님을 주로 믿게 되는 거니까. 2000년 전에 목수의 아들이 주님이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그 목수의 아들이 주님이래. 그럼 여러분이 그렇게 믿게 된 것은 여러분 속에 성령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영성이 있는데 이 영성이 우리 속에 maximizing, 성령이 극대화되지 않기 때문에 성령이 주인으로 돼야 되는데 우리가 육체의 소욕에 성령이 압도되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휘둘려 살게 되고 걱정하고 염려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밤에 세상에 더 이상 휘둘려 사는 자가 아니고 죄에게 끌려다니는 종이 아니라 이제 당당한 하나님 나라 주역으로, 도대체 예수님의 제자들이 말이야 그렇게 비겁해가지고 다 도망갔단 말이야. 그죠? 아, 우리 고기나 잡으러 가자. 다 낙향했어. 근데 그들이 도대체 무슨 일 때문에 그들이 변화돼서 40년 50년 동안 제가 주님에서 설교했지만은, 예? 무슨 힘 때문에 그들이 거짓말을 해서 40년 동안 목숨 버릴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죠? 거짓말이면 거짓말을 위해서 40년 동안 어떻게 거짓말하면서 사냐 말이에요. 자기 목숨을 던져가면서 십자가에 거꾸로 죽어가면서 사자밥이 돼가면서 그들이 죽는 사람으로 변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뭔가 변화가 있었기 때문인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성령을 기다리라고 그래서 그 성령을 기다렸더니 그들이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의 인생이 변한 걸 여러분들이 믿는다면 오늘 이 밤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은 금요 기도회니까 우리 속에 있는 영성이 maximizing, 폭발하고 극대화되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주목하게 되면 하나님의 응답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첫째는 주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우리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예요. 그죠? 말씀으로 시작해서 말씀으로 끝나는 거예요. 항상 말씀이 살아있어요. 하나님이 말씀이잖아. 그죠? 따라하세요. 하나님이 말씀이다. 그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그죠? 그래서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고 그랬거든. 예수님이 로고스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사모해야 됩니다. 복음의 말씀을 붙잡고 매달려야 됩니다. 주님은 승천하시면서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오늘도 제가 심방하는데 어떤 집사님이 새벽기도도 하시고 체험도 많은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간증하더라고. 제가 체험도 많이 하고 새벽기도도 하고 그러는데도 늘 여기가 막 답답하더라는 거야. 채기가 있어가지고 자꾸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고 기도하는데도. 그런데 성경을 3독을 했더니 3독했다고 그러는데도 안 놀라시는데, 보통 30독씩 하시죠? 예. 근데 3독을 했는데 3독을 하니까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는데 말씀이 그렇게 달콤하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막 힘이 임하고 능력이 임하고 그게 답답하고 컬컬한 게 사라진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사모했더니 그런 역사가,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7장 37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자, 예수님 믿는 사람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난다 그랬는데, 이 생수의 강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의미합니다.
말씀하신 것이라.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으라는 거야. 예? 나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자는, 우리가 보통 성령 충만을 구할 때 우리는 어떤 초자연적인 신비적인 현상을 그리고 기적을 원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자꾸 뭘 보여달라고 그러고 기적을 봐야 되고 환상을 봐야 되고 뭘 들어야 되고 그런 걸 기다리는데, 인생의 목마름을 느낀다면 먼저 내게로 와서 마시라는 거예요. 주님께 나오기만 하면 생수의 강, 말씀이 흘러넘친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흘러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말씀이 아무에게나 들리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똑같은 말씀을 들었는데도 아, 목사님, 내가 심방 다니면 그래요. 어쩌면 그렇게 내게 주시는 말씀입니까? 그렇게 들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아, 그 말씀은 김 집사가 들어야 돼.
이렇게 들으면 안 되는 거야. 그 말씀이 내게 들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을 받으려면 철저하게 강단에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으로 들려지고 복음이 여러분을 변화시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뭘 복음 믿는 것도 중요해요. 환상을 보는 것도 필요해요. 하나님이 뭐 이상한 소리도 들려줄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가장 내추럴한, 가장 정상적인 성령 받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가슴을 치면서, 베드로가 회개할 때, 그죠? 예? 베드로가 뭐 대학을 다녔어요. 뭐 나처럼 공부를 잘했어요. 뭐 그랬잖아. 근데 그런 베드로가 변화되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했더니 그냥 사람들이 그 말씀 듣고 막 가슴을 치면서 어찌할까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나고, 그때 여러분 성경 자세히 봐요. 성령이 먼저 임한 게 아니야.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는 역사가, 말씀을 들으니까 회개하는 역사가 터지니까 그 다음에 뭐가 임했어요? 성령이 임해서 그 다음에 성경을 다 뒤적거려봐. 성령이 먼저 역사하는 경우가 없어요. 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래서 에베소 6장 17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같이 읽어요. 시작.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러니까 성령의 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잖아요. 그죠? 성령이 말씀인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이 말씀 충만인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말씀이 충만해요. 그래서 베드로가 회개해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섰어요. 그죠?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힘입을 때 가슴이 움직여지고 변화가 나타나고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면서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도 같이 아멘 해야지. <laughs> 아멘 하게 될 때 그때 성령이 그냥 막 쏟아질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를 가진 사람들은 종교가 가져다 주는 어떤 그 아주 그 신비한 현상들을 기대해요. 그래서 모든 종교가 다 그래요. 어떤 신접이 되면, 신이 임하게 되면 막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고 귀신이 나타나는 현상을 기대하는데, 그런데 그런 거 너무 기대하다 보면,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꾸 뭐 보려고 그러고 들으려고 그러고 어디 환상 보려고 그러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거 너무 좋아하다가 무당이 되는 거고 만신이 되는 거고 그러다가 교주 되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은 신비한 체험을 강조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턱대고 초월적으로 그냥 갑자기 막 뭐가 막 보이고 막 그런 걸 말씀하는 게 아니고, 먼저 말씀을 붙잡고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면 그 다음에 여러분에게 성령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믿는 거야. 예? 조나단 에드워드의 부흥운동이라든지 존 웨슬레의 부흥운동이라든지 찰스 피니 목사님의 부흥운동, 이 교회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흥운동이에요. 그죠? Revival Movement, 역사상 남는 이 위대한 부흥운동의 이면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부흥이 있었다. 이게 말씀 부흥. 말씀을 들을 때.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우리 바울교회 목사님들, 특별히 담임 목사를 포함해서 우리 교역자들이 말씀을 잘 전하도록, 예? 주의 종의 말씀을 전할 때마다 막 그냥 불같은 말씀이 나오도록.
기도해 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이 살아 움직여야 돼. 그죠? 말씀을 듣고 변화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떻게 우리의 영성이 maximizing 되느냐? 마음을 같이 합심해서 간구할 때, 회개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죠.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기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걸 기다리라고 사도행전 1장 4절 이하에서 말씀하셨는데, 이 말이 의미하는 것은 성령은 아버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라는 거예요. 그죠? 성령을 주시겠다 그랬어요. 그죠? 따라하십시다. 성령을 받으라. 자, 하나님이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그냥 성령 충만을 내가 원하니까 하나님이 강제로 하나님이 내 기분 풀어주려고 성령을 허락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하나님이 사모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죠? 하나님의 약속은 1.1획도 변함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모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놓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이 밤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사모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성령은 약속대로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 받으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인생은 한 방이야, 한 방. 성령 받으면 그냥 사람이 헷가닥 해버려요. 근데 조건이 하나가 있는데 그 성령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죠? 그냥 성령을 그냥 주님 주시든지 말든지, 뭐 금요일 날이 오늘뿐입니까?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된다. 오늘 이 기도 시간에 하나님 내게 성령을 달라고, 그죠? 120문도들이 사도행전 1장 14절에서 묘사하는 것처럼 마음을 같이하여 합심해서, 예? 오늘 밤에 우리 합심해서 부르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을 합심해서 기도. 이게 내 얘기가 아니잖아. 성경에 있는 얘기잖아. 그죠? 합심해서 부르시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잖아요. 그죠? 사도행전 1장 14절 말씀. 오늘 자, 우리 같이 한번 보십시다. 시작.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할렐루야. 자, 우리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합하여. 그죠? 오늘 우리가 마음을 합해서 혼자 기도할 때도 응답되지만은 마음을 합해서, 장작불도 장작 하나 가지고 태우는 것보다 여러 장작을 합해놓고 불 붙어버리면 이게 그냥 대책 없는 거예요. 그죠? 우리 요번에 막 산불 나가지고 난리 났었잖아요. 그죠? 이게 왜 그래? 나무 한 그루면 별거 아니야. 근데 산 전체가 그냥 막 타버리는 거야. 이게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 밤에 우리가 마음을 합해서, 주여, 오늘 밤에 내게 성령을 주시지 않으면은 내가 절대로 물러나올 수 없습니다. 그죠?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막 뼈가, 환도뼈가 위골돼도 막 하나님 앞에 매달린 것처럼 오늘 밤에 매달려야 돼. 옛날에 제가 참 옛날 얘기하면 자꾸 나 때 얘기하면 이상해진다고 그러는데, 옛날에 제가 막 은혜 받을 때는요, 그때는 막 메리앗을 짜가면서 기도했잖아요. 옛날에는. 그죠? 얼마나 기도를 했는지 막 그 젊을 때 막 기도원 가서 막 차가 끊어졌는데도 차 끊어져도 그냥 걸어가서 집에.
거리가 얼마나 된지 모르죠. 한 2시간 거리 됐다고요. 근데 그 거리를 막차 끊어졌는데도 금요기도회 때 가서 막 은혜 기도하고 말이야. 예? 메리야 싸가면서 기도하고, 예? 차 끊어졌는데 걸어서 가다가 막 동네 지나가다가 또 여자 청년들하고 지나가다가 그 동네 깡패들 만나가지고 막 샷가시도 당하고 막 그러기도 했어요. 예? 그렇게 기도했어요. 참 사모하는 거야. 예? 여러분, 사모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합해서 부르시는 거야. 그래서 옛날에는 기도할 때 막 옆 사람들하고 손잡고 짝기도도 하고, 그죠? 예? 예. 막 옆 사람 손잡고 막 방언 기도로 같이 하고. 우리 교도 그랬으면 좋겠어. 한 달에 한 번씩은 옆 사람들하고 막 손잡고 짝기도하면서 막 방언으로 기도하고 막 울랄라 쌀랄라 하면서 막 기도하고. 예? 그때만 방언이 터지는 거거든. 예? 예. 합심해서 기도할 때. 여러분, 혼자 기도하기보다는 오늘처럼 우리 금요 기도회는 우리 금요일 날은 우리 기도원이니까, 그지? 그래서 우리가 막 손잡고 막 하나님께 합심해서 오늘 밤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이미 여러분에게 있지만은 그 불이 약해. 근데 거기에 성령의 불이 임해서 오늘 밤에 스파크가 일어나서 성령이 폭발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은 성령이 내 심령을 사로잡도록 전적으로 내 맡기는 거예요. 성령님께 맡겨야 돼. 내 속에, 여러분 잡아요. 내 속에 다른 게 채워져 있는데 여기 성령이 들어갈 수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내 심령을 하나님께 사로잡히도록 하나님께 맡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내 심령을 비워야 돼. 내 속에 있는 자존심, 욕심, 교만, 음란, 탐욕, 이걸 비워내야 성령이 그 속에 들어오는 거야. 욕심이 있으니까 자존심이 고개 빳빳이 들고, 예? 성령의 힘을 주신다고 그랬으니까, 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그랬는데, 우리 에베소 5장 17절 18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것이니
그죠? 자, 여기 술 취하지 말라 그래서 우리 얘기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죠? 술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 표현을 여기 사용한 이유는 우리가 성령님께 압도되라는 거야. 성령을 술 먹으면, 나는 술을 안 먹어봤지만은 평생 나는 입에 술을 댄 적이 없어요. 별로 안 놀라시네요, 여러분들은. <laughs> 나는 평생 동안 입에 술을 댄 적이 없어, 진짜. 예. 아버지가 하도 두 눈 뜨고 지켜봐가지고, 예. 내가 술을 먹은 적이 없는데 술 먹은 사람 보면 헷가닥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술 드신 분들 경험 있으시잖아. 해롱 해롱 해가지고 뭐가 뭔지 몰라가지고 하면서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그게 이제 술에 압도된 거야. 그럼 여기 지금 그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을 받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술 취하지 말라고 하는 예를 든 것은 술에 취하는 것처럼, 술에 취하면 그냥 술이 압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술이 그 사람을 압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받으라는 얘기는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성령님께 그렇게 압도되는 거야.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술 먹으면 내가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죠? 술이 나를 움직이는 거야. 그 주님이. 그죠? 술 주자 주님이 나를 움직여. 그래서 그분이 하는 대로 막 하면서 왔다 갔다 하잖아. 그렇듯이 성령을 받으라! 이 얘기는 성령께서 우리를 압도해서 여러분이 성령님께 취해서 여러분의 자존심, 여러분의 욕심, 여러분들의 모든 것들을 다 내팽개치고 성령님께 복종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성령 받은 사람이야. 그래서 술 취하기 전에, 우리가 성령 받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우리 속에 있는 자존심, 욕심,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거 다 비워내야 되는 거예요. 그거 비워내야 성령이 들어올 거 아니야. 내 속에 다른 게 채워져 있는데 성령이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성령 받으라고 그러니까, 잘 들으세요. 말씀 다 끝났어요. 성령 받으라고 그러니까 마치 공을 던져주는 것처럼 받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있어. 어? 성령님 던져주세요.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성령 받으라고 그런 것은 표현상의 표현이지, 성령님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야. 그러면 성령님도 하나님이에요? 아니에요? 대답이 시원찮아요. 성령님은 하나님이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이시잖아. 그러니까 성령님도 인격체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내가 우리 김 집사님 만날 때 옷을 갖추고 얘기할 때도 예의를 갖추고, 그죠? 인격적이잖아. 성령님도 우리가 그렇게 인격적으로 사모해야 되는 거야. 성령이 무슨 공인 줄 알고 말이야. 어? 평상시 성령 찾지도 않다가, 어? 성령님 급한 일 만나면 성령이 공 던져주듯이 하나님 내게 던져주세요 그런다고 성령이 임하는 게 아니야. 성령을 받으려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성령 충만을 인격적으로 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 하나님이야, 하나님. 예? 내가 함부로 할 뿐이 아니에요. 성령님이 내 속에 오셨는데도 성령님이 나를 다스려야 되는데 내가 성령님을 다스려. 그러면 성령님이 소멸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상적으로 성령이 임한 사람은 술 취한 사람이 해롱해롱 하는 것처럼 성령이 임한 사람은요, 성령이 나를 지배하면 나쁜 생각, 습관, 행동, 이거 성령님이 그냥 나를 주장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여러분, 성령 받아보셔서 경험 다 있을 거야. 성령 받고 나면 찬송이 막 나와. 내가 부르고 싶어서 부르는 게 아니야. 그냥 찬송이 나와. 예? 기도만 했다 하면 자꾸 방언 안 하고 싶은데도 방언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그게 성령이 나를 압도하기 때문에 그래. 예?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 속을 비우시고 우리 인격체이신 성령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사모하고 모셔드리고 여러분 마음 비우시고, 그죠? 욕심, 탄심, 자아, 자존심 다 내던져버리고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밀려 들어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의 대통령, 내 이 얘기만 하고 끝낼게요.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아이젠하워가 낚시를 매우 좋아했대요. 운동이라고는 골프는 조금 쳤지만은 아이젠하워는 자신의 여가 시간의 대부분을 낚시하면서 보냈다고 그래요. 굉장히 낚시를 좋아하는 대통령이었는데 한 번은 그런 아이젠하워를 골려주기 위해서 한 친구가 내기를 제안했어요. 평소에 아이젠하워가 자주 가던 낚시터에서 10마리 이상의 고기를 잡으면 그 사람이 내기 이기는 것이다. 그래가지고 그 늘 가던 그 낚시터에 거기서 낚시해서 10마리 고기를 잡으면 그 내기를 하면 이제 거래를 하기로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평소에 낚시 실력도 자기가 늘 낚시광이니까 낚시 실력도 있고 또 그 장소도 자기가 늘 낚시하던 그런 곳이니까 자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오케이, 그래 낚시 내기 하자. 그러고 낚시를 했는데 그 다음날 아이젠하워가 열심히 낚시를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완전히 패배하고 말았어요. 10마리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았어요. 어쩐 이유에서인지 그의 낚싯대에는 평소와는 달리 이 물고기 대가 전혀 미끼를 물질 않는 거야. 그래서 이상해서 패배를 인정한 뒤에 친구에게 그래서 야, 이상한 일이다. 오늘 왜 낚싯대 내 낚시 이거를 안 물었지? 그리고 친구에게 물어봤더니 친구가 이렇게 얘기하더래. 친구 아주 간단해. 사실은 내가 사람을 시켜서 어젯밤부터 자네가 오기 전까지 계속해서 물고기들에게 먹이를 잔뜩 주라고 시켰네. 배가 부른 물고기들이 뭐가 아쉬워서 자네의 미끼를 물겠나? 이해가 되세요? 밤새 미끼를 다 고기를 주었다는 거야. 그랬더니 배가 부른 물고기들이 아이젠하워의 낚시에 미끼를 안 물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얘기예요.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하게 채워질 때 세상의 유혹이 우리를 흔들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흔들어도 성령으로 충만한데 뭐가 문제야? 그지? 그래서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해서 우리 갈라디아서 5장 16절 말씀만 다 같이 읽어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